대부분 집집마다 키우는 개가 두 마리 있다고 그래요. 그게 뭐냐면 편견과 선입견이라고 하는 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입견들은 인간들에게는 사실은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프레임 역할을 하는 거죠. 틀이고 어떤 관점을 사람들에게 주는 그런 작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 어떤 사람이 어떤 프레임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어떤 프레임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프레임은 다른 말로 하면 worldview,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프레임은 다시 말하면 자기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 속에도 우리가 보면은 천동설이 우주를 이해하는 하나의 어떤 프레임으로 작용할 때가 있었죠. 모든 천체가 이제 지구를 중심으로 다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사실 나중에 뭐 코페르니쿠스나 갈릴레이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게 아니라 지구가 도는 것이다, 지동설을 주장했는데 그의 과학적 주장이 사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학적 사실이 묵인되고 묵살됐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돌프 히틀러라고 하는 사람과 독일 교회가 유태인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야 되는 어떤 존재들로 그런 프레임으로 유태인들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육백만이 넘는 유태인 학살이라고 하는 홀로코스트가 가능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좀 어떤 왜곡된 프레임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프레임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어떤 프레임으로 성경을 읽고 성경을 해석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해석은 정말로 성경적인 진리를 말해주는 것일까요? 우리는 어떤 프레임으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가운데 혹시 이제 천국에 나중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 뭐 황금집이 놓여져 있고 황금으로 온 도로가 막 깔려져 있을 것 같은 그런 하나님 나라 천국을 상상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도 안 가봤으니까 모르지만 만약에 저라면 그 딱딱하고 차가운 보석으로 깔아놓기보다는 코스모스 향기가 나는 꽃길로 그 길을 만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선악과 이야기가 창세기에 나오는데 에덴 동산에서 인류가 범한 최초의 죄를 순종과 불순종이라고 하는 프레임으로 이걸 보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하죠. 하나님이 애초에 선악과를 만들질 않았으면 죄를 지었을 일도 없을 테고 고통과 죽음도 이 세상에 들어올 일이 없었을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합니다. 그런 비판에 대해서 기독교 변증가들은 또 어떻게 응수를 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아실 수 있는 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그런 것들이 들어오도록 허락하신 것은 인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기 위함이다. 인간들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로봇을 만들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니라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를 원하셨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세상에 어떤 선한 일이 벌어지든 악한 일이 벌어지든 간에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은 사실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설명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는 것이 인간들이 인류 역사 속에서 겪어야 되는 수많은 홀로코스트와 같은 그런 잔인한 학살과 고문과 전쟁과 폭력, 그리고 굶주림과 질병으로 죽어야만 되는 이런 인간들의 실존을 우리가 충분히 설명해주고 있는 것일까 의구심이 드는 것입니다. 자유의지를 위해서는 그냥 어쩔 수 없었던 일이다라는 이 한마디 말로 이것들이 다 설명이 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혹자는 이런 설명을 들으면서 이렇게 또 반문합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은 무능력하거나 아니면 잔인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이 세상에 이렇게 악이 들어오는 것들을 몰라서 못 막았다면 그건 무능한 하나님이고, 이걸 알면서도 이것들을 허락했다면 그건 잔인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왜 우리의 잘못도 아닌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죽어야 될까요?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비는 그 자식들을 인하여 죽음을 당치 않을 것이고 자식들은 그 아비를 인하여 죽음을 당치 않을 것이다. 각 사람은 자기 죄의 죽임을 당할 것이다. 똑같은 내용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도 나옵니다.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 이가 심같이 각기 자기 죄악으로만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우리 조상들의 죄악 때문에 지옥에 가야 될까요? Original sin이라고 하는 것, 원죄라고 하는 것, 정말 죄가 자식을 낳으면 유전되는 것일까요? 근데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을 사실은 다른 프레임으로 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에서 죄의 본질은 인간의 불순종이라기보다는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인간 스스로 하나님만이 분별할 수 있는 선악의 판단자가 되려고 했던 인간의 교만이 죄의 본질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들어오는 모든 죄악, 고통, 이런 문제들은 사실은 다름 아닌 인간들 각자가 자기가 선악의 판단 기준이 되어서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서 어떤 것들을 판단하고 심판하려고 하는 그런 기준들 때문이라는 거죠. 저마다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런 선들이 자꾸 부딪히고 악들이 부딪히니까 그곳에서 반목과 전쟁과 싸움이 그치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외에 누가 진정으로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겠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선악은 하나님만 판단하셔야 되니까 우리는 선악을 판단하면 안 됩니까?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뭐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솔로몬이 지혜롭게 백성들을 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큐티했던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와요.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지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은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오히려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악과 사건의 본질을 아담 언약의 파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구약 성경이 이렇게 모세 오경 특별히 이 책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이것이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성경 기자를 감동해서 이 성경을 쓰게 하실 때 언약 신학적인 관점에서 이것을 기록하게 하셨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창세기의 인류의 타락 사건은 아담과 하와의 죄 때문에 너희가 이제 이 모양 이 꼴이 되었다 이런 걸 말하려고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의 언약 관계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버리고 믿음을 저버리고 자기 중심적인 욕망에 이끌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어떤 절망적인 인간 실존에 대한 이야기, 내러티브다라고 보는 겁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것을 정답을 찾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앞에서 제가 언급한 다양한 해석학적 관점들이 다 부분적으로 하나의 진리를 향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하나의 커다란 진리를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 다양한 모든 시각들이, 관점들이 우리에게 모두 필요한지도 모릅니다. 다만 어느 누가 어떤 정리해 놓은 교리, 믿음의 체계 이런 것들을 가지고 너무 독단과 독선에 빠지기보다는요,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겸손히 구도자의 길을 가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도 그렇고요, 사람도 그렇고요, 성경도 그렇고요, 우리가 어떤 프레임으로 그걸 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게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탕자의 귀향, 그러니까 방탕한 아들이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이야기라고 하는 그런 프레임으로 비유를 읽고 해석하려는 경향이 제일 많습니다. 근데 물론 이 비유의 이야기가 잃어버린 아들을 중심 인물로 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근데 정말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전달하고자 하셨던 메시지는 뭘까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둘째 아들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요, 한마디로 배은망덕한 불효자식입니다. 아버지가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살아계신 아버지를 놔두고 자기의 재산을 분할해달라고 하는 것은 어, 아버지 빨리 돌아가십시오라고 하는 얘기보다 더 심한 얘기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받고 있는 그 은혜, 자기가 받고 있는 그 사랑의 그 깊이를 잘 깨닫지를 못하면 그 은혜에 대해서 보답하면서 살아가기보다는 오히려 그 아버지의 능력을 이용해서 자기의 야망과 자기의 유익을 어떻게 하면 얻을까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아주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인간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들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어떤 문화적인 정서로 봤을 때는요, 사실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는 행위는 거의 뭐 돌에 맞아 죽어도 시원치 않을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을 때도 보면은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십삼 절에 보면 먼 나라로 갔다, 해외로 도피한 거죠. 최대한 아버지의 품으로부터 이 아들은 멀리 떠났다는 겁니다. 뭐를 믿고? 돈을 믿고. 오늘날 물질 만능주의를 살아가는 현대 그리스도인들과 사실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이 비유가 둘째 아들의 근본적인 문제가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먼저는 이 자식이요, 자기 아버지와 함께 하고 있는 이 삶 속에서 만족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아담과 하와를 좀 닮았는지요? 에덴 동산이 우리가 상상하는 파라다이스, 천국 아닙니까? 최고의 장소 아닙니까? 얼마나 하나님과 함께 그곳에서 살기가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 복락을 누리면 될 텐데 인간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인간들의 자기 중심적인 욕망은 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깨뜨려가면서 그 아버지에 대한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려가면서까지도 실패와 타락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요, 사실은 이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도 그렇고 돌아온 탕자 아들의 비유도 그렇고 이 이야기들을 두 가지의 프레임으로 사실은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한 가지는 뭐냐면요, 너희가 자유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자유를 가지고 불순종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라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는요, 인간은 본래 불순종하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그런 절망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기억하라라고 하는 메시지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해석의 차이가 뭔지 아시겠습니까? 전자는 그 메시지가 굉장히 율법적이고 윤리도덕적인 교훈입니다. 근데 후자는 인간의 실존 자체가 굉장히 절망적이기 때문에 그러한 삶으로부터 구원함을 얻기 위해서는 아버지께로부터 주어지는 그 사랑과 은혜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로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저는 후자의 해석이 좀 더 복음적이고 우리 구속사와도 맥을 같이 하는 해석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은요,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교만해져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했던 것이죠. 세상의 쾌락을 쫓아서 살아가던 이 둘째 아들은 나중에 어떻게 되죠? 인생의 비참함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는 아버지 앞에 종의 모습으로 밥이라도 좀 얻어먹고자 돌아옵니다. 이 아들의 모습 속에서 저는 침례 요한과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복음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인생의 실패와 절망을 경험한 인간들이 취해야 될 태도가 뭐냐면요, 회개입니다. repentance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이 풍성하신 아버지의 나라로 돌아갈 때, 그때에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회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분 안에서만 참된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탕자는요, 아버지께 밥이라도 좀 얻어먹으려고 종으로라도 살고 싶어서 돌아가고 있지만 사실 이 아들이 보여주는 회개는 참된 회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자기 아버지를 자기의 생존 수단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율법적이고 무서운 아버지로 이 아버지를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공로나 자격이 있어야만 나를 사랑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아버지에 대한 인식은 굉장히 인본주의적이고 율법주의적인 해석이고 어떤 면에서는 진정으로 내적인 치유를 받지 못한 신앙인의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대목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용서함을 받으려면 하나님께서 진정 하나님 되사 모든 것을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기를 전폭적으로 바라는 마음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좋은 샘플로, example로 누구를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뜻밖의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탕자는 아니셨지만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를 나오셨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아버지께로 돌아가냐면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자신을 내어 맡기는 모습으로 돌아가셨다는 거죠. 잘못해서 내가 혼날까 봐 안절부절하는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들로는 살 자신이 없으니까 종으로나마 나를 좀 받아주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서도 여전히 내 체면을 챙기고 그리고 면목 없어하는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폭적으로 자기의 삶을 돌이켜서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의 사랑의 품에 안겨서 안식을 누리는 방식으로 돌아가셨다는 거죠. 비교나 경쟁이 아니라 조건 없이 받아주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의 관계 속에 자기의 존재의 의미를 두는 그런 삶을 사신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에 혹시 이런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오셨습니까? 그런 사랑을 받아오셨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감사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근데 많은 경우에 사실은 예전에 부모 세대들은 우리를 그렇게 대해주지 못했던 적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자녀들은 늘 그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굉장히 더 많이 노력해야 됐고 또 더 인정받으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일들이 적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반항심에 아이들이 어긋나게 행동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라온 경험들이 누구에게나 조금씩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우리 부모님들도 사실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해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 역시도 측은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것이 그분들 역시도 그런 많은 상처와 아픔들을 겪으면서 자라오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이전에 가졌던 왜곡된 어떤 아버지의 상으로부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좀 자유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섬기는 아버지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조건적으로만 사랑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리 보잘것없고 망가진 모습으로 돌아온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다시 받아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구원해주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감사하면서 사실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인 거죠. 그 사랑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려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도 한때는 뒤집기만 해도 박수를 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laughs> 사실 우리는 서로에게 격려받고 환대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들이지 차별받고 비난받고 정죄받아야 될 그런 존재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잠깐 여러분과 함께 그 위대한 화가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 The Return of the Prodigal Son, 돌아온 탕자 그림을 좀 감상하려고 합니다. 전에 기독교 방송에서 어느 목사님이 이 그림을 쭉 설명해 주시는데 너무 설명이 좋고 오늘 본문과 관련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탕자의 몰골이 아주 말이 아닙니다. 그렇죠? 사실 근데 이 화가가 이 그림을 그릴 때에요, 자기 본인의 인생 여정을 이 그림에 담았다라고 해요. 자기의 삶을 투영한 그림입니다. 사실 돌아온 탕자의 모습이 렘브란트 자기 자신의 모습이었던 거죠. 이 렘브란트가 사실은 젊은 시절에는요, 굉장히 명성과 화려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랍니다. 그러던 중에 이 사람이 천구백삼십오 년에 자기 아들을 잃게 되고요. 그로부터 삼 년 뒤에는 큰 딸을 잃게 되고, 사십 년에는 둘째 딸을 잃게 되고, 사십이 년에는 자기 아내마저 잃게 됩니다. 그리고 구 개월 된 아들 하나만 남았는데 이 아들도 키워주던 그 유모와 함께 오랜 어떤 법정 소송 끝에 유모는 이제 보호시설에 감금시키게 되고, 그리고 다시 결혼해서 또 일남 일녀를 낳았는데 그 아들마저도 천육백오십이 년에 죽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굉장히 재정적으로 이제 파산의 길을 겪게 되면서 힘든 시간들을 노후를 보내다가 자기가 죽기 이전에 이 년 전에 천육백육십칠 년에 최후의 걸작으로 그린 그림이 이 탕자의 귀향이라는 그림이죠. 여러분 탕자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신발을 좀 한번 주목해서 봐주십시오. 얼마나 고생을 하고 돌아왔는지요. 완전히 발이 만신창이가 되어서 돌아왔어요. 왼쪽 신발은 아예 벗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한번 보십시오. 머리 그림을 보면 이덕화 씨가 선전한 하이모 하나 선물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돌아와서 누구보다도 편안하게 아버지의 품에 안겨 있습니다. 여러분 좀 어떠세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이런 아버지의 품을 좀 경험하면서 일주일을 보내셨습니까? 아니면 지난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그 궤적을 돌아볼 때 이런 아버지의 품을 여러분 경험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오셨는지요? 혹시 처음에 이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를 주저했던 돼지 쥐엄 열매나 주워 먹고 있었던 아들처럼 아버지를 아주 엄격하게 무서운 대상으로 생각하고 내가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대상으로 생각하고 세상 일에만 빠져서 우리가 늘 멀리하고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이 저명한 기독교 영성가가 이 렘브란트의 이 그림을 한참 보고 영감을 받아가지고 나중에 책을 하나 씁니다. 그 책 이름이 탕자의 귀향이라고 하는 책을 써요. 근데 이 사람이 이 탕자의 비유의 이야기를 이제 정리를 하면서 그 핵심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탕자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존재 그 자체로 기뻐한다. 그런 메시지를 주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어떤 곳이냐면 경쟁과 항상 긴장이 존재하는 곳이에요. if의 세상에 만약, 만약 네가 이걸 이렇게 해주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세상은 존재 자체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인정받는 곳이에요. 항상 give and take의 세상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존재 자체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 맞고 능력에 입증될 때에만 인정받는 그런 노예 같은 존재로 살게 되기 쉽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지 않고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신다라는 거죠. 또 큰 그림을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보면 첫째 아들이 있습니다. 둘째 아들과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아버지와의 거리가 둘째 아들보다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손은 팔짱을 낀 채로 동생을 측은히 여기기보다는 마치 재판이라도 열어서 유죄 판결이라도 내릴 것 같은 못마땅해 하는 굳은 표정으로 보고 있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의 이 앞장 제가 읽어드렸던 일 절 이 절을 보면요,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는 청중들 가운데 누가 있었냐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시게 된 이유도 다름 아닌 이들에게 주시고자 했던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었죠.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야말로 이 비유에서 첫째 아들로 대표되는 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아들로 대표되는 사람들의 문제가 뭡니까? 이들은 일단 자기 의로움에, 자기 의로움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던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비유에서 큰 아들의 주장을 들어보십시오. 이 아들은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 한 번도 아버지 명을 어김이 없고 충성 봉사를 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누구보다도 그러한 자신의 삶이 자랑스러웠고 가치 있다고 생각했고 확신을 가지고 살았고 그러한 삶이 자기 인생의 목적이고 전부였습니다. 근데 문제가 뭘까요? 문제는 이 큰 아들이 그의 몸은 비록 늘 아버지 곁에서 아버지의 집을 지키고 있었지만 그 마음이 여전히 아버지와 하나가 되지 못한 채 책임감과 의무감으로 사로잡혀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요, 알게 모르게 어떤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그 짐은 때로는 우리가 성경의 모든 율법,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을 다 내가 지켜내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책임감에서 오는 짐이기도 하고요. 때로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 어떻게 비칠까라고 하는, 더 잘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막중한 어떤 부담감 내지 강박관념의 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누구보다도 위선적이고 이중적으로 살아가기 쉬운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때로는 오히려 교회의 리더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에게서 이런 모습이 더 많이 나타나게 돼요. 경건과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에 포장된, 그러나 그 속에 있는 자기 욕망이 자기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서 살아가게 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이 첫 번째 아들 역시도 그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한 채로 율법이라고 하는, 때로는 전통이라고 하는, 때로는 문화라고 하는 어떤 왜곡된 프레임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마음에 참된 평안과 자유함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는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탕자라고 한다면 첫째 아들은 집 안에 있는 탕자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여러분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가 어떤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어떤 아버지와의 관계를 맺으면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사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야 될까요? 다시 프레임 얘기를 조금 하면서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한 힘겹게 직장 생활을 아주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해나가던 샐러리맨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샐러리맨이 매일 아침 출근할 때 보면 길거리를 청소하는 한 청소부 아저씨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저씨는 길거리를 쓸면서 뭐가 그렇게 좋은지 늘 이렇게 행복한 표정을 먹으면서 룰루랄라 즐겁게 도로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언젠가는 한번 내가 지나가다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하루는 이제 차를 세우고 진짜 이 사람에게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뭐가 그렇게 행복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분의 대답이 아주 걸작이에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지금 지구의 한 모퉁이를 쓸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에 비해서 그 일을 바라보는 자기의 시각은 굉장히 우주적인 거죠. 지구의 한 모퉁이를 자기가 쓸고 있으니 얼마나 재밌습니까? 자기와 세상을 바라보는 프레임이 차원이 다른 거죠.
영어 단어 중에 overview effect라는 말이 있어요. overview effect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나온 그 배경이 뭐냐면 이제 나사에서 우주인들을 지구 밖으로 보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구 안에만 살다가 지구 밖에 가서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는 이 모습을 보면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이전의 삶이 이렇게 쫙 돌아보아지면서 새로운 우주관과 세계관을 경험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한 사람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그 우주를 경험하고 온 많은 우주인들이 같은 것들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들어낸 신조어가 뭐냐면 overview, overview effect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보고 온 사람은 이전의 자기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상 이 우주인들처럼 어떻게 보면 overview effect를 경험하는 자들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참된 생명과 자유와 평안을 만끽하고 이제는 이전처럼 이전에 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서 살아갈 수 없는 자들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성경 말씀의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는요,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산다고 말하면서도 사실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여전히 순간순간 자기 의에 사로잡혀 있고 여전히 내가 내 노력과 내 열심으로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고 하고 있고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가라고 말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회개는 그냥 어제 거짓말 한번 했던 것, 혹은 뭐 전에 뭐 도둑질 한번 했던 것, 순간 어떤 음욕을 품었던 것, 그런 것들을 그냥 뉘우치라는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삶과 이 세상과 내 자신을 바라보는 그 프레임, 그 시각, 그 세계관, 그 관점을 총체적으로 바꾸라는 차원에서 성경은 회개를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프레임이 바뀌어야 사실 다른 행동들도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이 프레임이 먼저 바뀌어야 거룩한 삶도 성화의 삶도 가능해집니다. 이 프레임이 바뀌어야 참된 자유와 생명과 평안을 얻는 의의 길 위에서 우리가 비로소 설 수 있게 됩니다. 프레임이 바뀌면요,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의 집을 박차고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프레임이 바뀌면요, 첫째 아들처럼 늘 몸은 교회에 나와 있고 교회에서 봉사 충성하고 성경 열심히 읽고 새벽기도 열심히 하는 일을 하면서도 정작 아버지와의 어떤 친밀감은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바리새인적인 신앙생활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이 프레임이 바뀌어야 다른 사람을 정죄의 눈으로 보지 않고 긍휼과 사랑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용서하고 용납할 줄 알게 됩니다. 프레임의 변화가 먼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신앙생활의 변화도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 하나님의 나라, 복음에 대한 관점에 있어서도 변화가 먼저 있어야 진정으로 부흥되고 성숙되는 교회의 변화도 가능해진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큰아들의 삶을 사는 것도 아니고요. 작은 아들의 삶을 사는 거는 더더욱 아니고요. 아버지의 마음을 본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 마음을 본받아 살아가심으로써 삶 속에서 참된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에서의 안식과 위로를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